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표서식이라고 하는 기능에 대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표서식은 데이터의 테두리라든지 아니면 채우기 색깔, 첫 행에는 색깔로 구분이 되면 좋겠죠. 채우기 색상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서식 적용 외에도 데이터 맨 아래에 요약행이라고 하는 것을 추가해서 조건에 맞는 데이터의 합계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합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를 통해서 예제를 통해서 한번 표서식 기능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데이터 내부를 선택하고 홈 메뉴에 표서식이라는 메뉴를 선택합니다. 표서식. 그랬더니 밝게, 보통, 어둡게 등등의 다양한 스타일들이 보이죠. 저는 이런 서식을 적용하기보다는 이 표서식에서 제공해주는 조건에 일치하는 데이터의 실시간의 합을 구할 수 있는 이런 요약 기능을 좀 활용하는 편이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표 스타일 밝게라고 하는 이 모양을 하나 적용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지금처럼 표서식 상자가 뜨고 데이터를 사용할 범위가 자동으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 범위 외에 다시 범위를 지정하고 싶다면 범위 설정 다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머리글 포함에 체크가 되어 있으면 바로 첫 행이 바로 머리글이, 즉 필드 부분이 필드행이 되는 거죠. 필드명이 되는 거죠. 그리고 확인을 누릅니다. 어떤가요? 아주 간단하게 셀 테두리라든지 채우기 색상. 그리고 한 가지 보면 여기에 필터 버튼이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필터 버튼 아시죠? 바로 조건을 주는 부분입니다. 일자의 필터 버튼을 누르면 많은 데이터 중에서 1월 데이터만 보고 싶다라고 이렇게 조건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일단 이거 그대로 두고요. 어디를 보시느냐면 여기 표도구 디자인이라고 하는 메뉴가 이렇게 활성화되었죠. 여기에서 요약행이라고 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제가 자주 사용하는 옵션이거든요. 여기 요약행 옵션을 체크를 하면 맨 아래쪽에 이렇게 요약이라고 하는 행이 하나 만들어졌죠. 그리고 여기 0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지금 117팀으로 바로 변경되었네요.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보면 합계가 이렇게 함수가 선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팀명을 합계를 낼 이유는 없죠. 그래서 없음 선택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보면 데이터를 스크롤 하더라도 머리글 행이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죠.
여기에 수량에서 미수금액까지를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처럼 합계라고 하는 요약행에서 제공되는 합계 함수를 선택합니다. 이렇게 선택하면 바로 어떻습니까? 수량 전체 합계가 구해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나머지도 다 합계로 선택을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수량, 금액, 입금액, 미수금액의 합이 구해졌고요. 전 여기서 지금 거래처를 한번 필터를 해보도록 하죠. 거래처라고 하는 이름의 필드명의 오른쪽에 보면 필터 버튼이 있습니다. 이 필터 버튼을 눌러서 거래처 중에 동네점의 데이터만 화면상에 나타나게끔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를 눌러서 모두 선택의 체크를 없애줍니다. 없애고 동네점만 체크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확인을 누르면 어떤가요? 데이터는 화면상에 동네점의 데이터만 이렇게 필터링 되고 수량, 금액, 입금액, 미수금액도 현재 화면상에 보이는 동네점의 수량, 금액, 입금액, 미수금액의 합으로 변경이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동네점이 수량 466개죠. 자, 다시 동네점이 아닌 대연점과 해운대점의 합계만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연점과 해운대점만 이렇게 필터링 하는 거죠. 그런 다음 합계를 다시 확인해 봅니다. 어떤가요? 지금 대연점과 해운대점만 화면상에 보이고 합계도 대연점과 해운대점의 합계로 변경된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이번에는 해운대점과 대연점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화면상에 필터링이 되고 합계를 구했는데요. 이 상태에서 일자 필드에 있는 필터 버튼을 눌러서 1월과 3월 데이터만 다시 필터링을 해보겠습니다. 모두 선택을 없애고 2015년에 1월과 3월 데이터만 필터링을 합니다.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대연점과 해운대점에 해당하는 1월에서 3월의 데이터의 수량에서 미수금액의 합계를 실시간으로 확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주 편리한 기능이죠.
엑셀의 필터 기능과 간단하게 표서식 기능을 사용하실 줄 안다면 데이터 관리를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이 표서식 기능을 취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취소할 때 이 서식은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이 표서식 기능만 취소할 것인지, 아니면은 요약만 해제하고 싶다, 아니면 원래 데이터 상태로 되돌리고 싶다, 요렇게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 원래 상태로 한번 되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일단 요약행은 우리가 옵션을 지정을 했죠. 그래서 체크를 없앱니다. 왜냐하면 요약행 체크를 없애지 않고 표도구 기능을 취소하면 요약행의 결과값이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결과값을 그대로 남기고 표서식만 취소하고 싶다면 요약행의 체크를 그대로 둬야겠죠. 이번에는 서식도 취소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없음 선택하면 데이터에서 테두리와 셀의 채우기 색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 다음 자, 방금 어떻게 했습니까? 요약행과 제가 직접 아까 표서식 만들 때 선택했던 서식과 요약행만 없앴죠. 그런 다음 여기 표서식 디자인의 맨 왼쪽에 보면 범위로 변환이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범위로 변환 메뉴를 누르면 원래 데이터로 변경이 됩니다. 어떤가요? 활용하실 수 있겠죠? 자, 필요하신 분께 도움이 되시길 바라고 강좌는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